모토 반켈. 나 해머가 있어? 아 맞다. 그때 해머 만들었었지. 해머 지리게 떴었지 이거. 공공공 예예. 아 씨. 오, 로켓 해머네. 어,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 원래 이래요? 아니 이거 차징하는 거에 비해 너무 약하지 않아요? 이게 오 차지를 하는데 너무 약한데요? 딜이? 일단 한번 해볼까요? 자, 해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머가 좀 많은 분들께서 아, 좀 그렇다 하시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해머는 천, 현재 세팅을 고불 고고고 역습의 호석 꼈고 스킬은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뭐 집중 케이오, 뭐 집중 장인 이런 게 있으면 더 좋겠죠. 이렇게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세팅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푸는 느낌으로 레우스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회피가 되죠. 회피 성능이 붙어 있어서. 아, 레우스 빅뱅 둘, 셋, 넷 돌리고. 아오, 대경직 동안에 이걸 못 맞추네 이거. 내가 느, 느리게 가긴 했어. 느리게 가긴 했어. 붕붕이 타키를 차! 아이고 씨. 집약공 집약공 하면서 기 모아서 혼신. 아니 씨 이거 혼신 기절해 차! 쿵 따 혼신 차. 엥? 너무 데미지가 약한데? 혼신 모은 거에 비해? 맞추기도 힘든데? 아오, 와줘! 와줘! 제발! 기다리고 있어, 레우스야. 그렇지! 아! 쿵, 쿵, 따 하고 수면하면 됐다. 자, 수면참 할 수 있어요. 거리 잘 재고 막타를 맞추는 거예요. 하, 잠깐만. 여기서야! 여기서야! 어차피 전진성이 있으니까. 오! 왜 이렇게 약하지? 팔백삼십사면 센 거 아닌가요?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약한데? 이거 라이즈 생각이 나는데요. 임크, 임크만 썼던은 라이즈 계속 도망치다가 임팩트 크레이터 각 보이면 한번 쓰고 도망가다가 임팩트 크레이터 쓰고 도망가다가 근데 잉크는 강하긴 했죠 진짜. 다음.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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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야. 무효야. 잘 맞아, 맞아주는 애로 바꿔볼게요. 레다우 갈까요? 레다우? 레다우는 어떤 무기를 해도 그냥 그냥 잘 맞아줬습니다. 한마가 근데 그게 좋아요. 한마나 피리는 몬스터를 빨리 지치게 해요. 그게 좋아요. 그게. 타격 무기들은 몬스터를 빨리 지치게 하는 장점이 있다. 멸기, 멸기, 어, 멸기 상태라고 하죠. 아, 난 이거 비룡종들 나는 게 너무 싫어. 기습 못하게. 아, 나 급습 띄워야 돼. 나와봐. 내려와봐. 섬광 다 썼어요. 아, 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리고 와일즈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오아시스가 사실 따지고 보면 더 가깝잖아요. 세크레트 길이로 봐도. 근데 거리는 아무튼 여기가 더 가까우니까 이런 데로 캠프 배송이 와요. 제일 가까운 데로 안 가. 세크레트 때문에 꼬였어. 야, 아무튼 거리 가까움이야. 위아래로 먼데도. 기습!
私は足場が変動します。
좋아. 상쇄를 노려볼까요? 쿵. 따! 아, 너무 빨랐다. 어우! 아우!
役に立ちそうなもの置いておくね。
집약공! 집약공 때 키 모으고 끝날 때쯤에 혼신!
自動状態回復。
찍어버... 너무 약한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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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뭐야. 쿵, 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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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상세만 준비하면. 기절, 이 자식아. 쿵, 쿵. 따 한 다음에 혼신 모아서 쳐주고 회전 공격. 아니, 왜 자꾸 상세만 쓰면. <laughs> 야, 레다우가 성장했는데요? 끌고 오는데. 상쇄, 이 자식아. 아, 아, 해머, 해머 상쇄 추격타가 없네? 스렉은 있고 대검도 있고 충고는 없죠. 충고는 없는데 어차피 충고는 전진성이 있고. 슉슉슉 팍! 와호호호호호호! 천백십! 등 쪽을 노린 다음에 머리로 떨어질 거예요. 보통 머리로 떨어지니까. 어라? 생존기? 혼신 공격! 그렇지!
What? 이게 맞는다고? 상쇄! 오, 이게 안 됐다고라! 쿵, 따 하고 혼신 갈겨 주시고 회전 공격 휘둘러 주고 새로. 아, 빨리. 근데 역시 레다운가? 잘 맞아주는데? 차! 아니 이게 상쇄가 왜 이렇게 안 되지? 나 다른 무기들은 깔아두기가 되는데. 차! 나쁘지 않아? 언제 죽냐 근데. 나 좀 많이 팼는데. 됐다! 해골 떴다! 상쇄가 깔아두기가 안 되네요. 다른 아까 상, 그거 막 대검 같은 거는 억지 상쇄가 되거든요. 이게 상쇄된다고 하는 약간 깔아두기 상쇄가 되고, 얘는 정확히 올라가 있는 타이밍에 되는데 그게 좀 길게 유지가 안 되네요, 상쇄가. 그리고 추격타가 없는 게 좀 크다. 추격타 바로 다, 달라붙어서 혼신을 썼어야, 써야 될 것 같은데. 빠! 잡았다. 아, 레다우 잘 맞아준다. 역시 모든 무기는 레다우로 연, 일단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티키타카가 너무 잘 되네. What? 십이 분? 어, 좀 잘 팼는데? 알슈까지 잡아보자. 알슈까지. 상쇄! 안 됐나? 아, 속박은 상쇄 안 되지. 아, 오케이. 차징을 하면서 돌아다니다, 돌아다니기보다 그냥 어퍼컷 각을 보면서 상쇄랑 혼신각을 둘 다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차징은 너무 시간 낭비인데? 차징은 약간 이렇게 피해줄 때나 쓰고, 집약공 기 모아주고. 이거 근데 알슈베르도 잡을 때 해머의 딜레마인 게 머리를 노려야 되는데 특수경직은 팔이란 거임. 씹어주시고 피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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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신 차! 오, 진짜 잘했다. 차! 이 자식아. 어, 너무 잘했는데? 혼신 치고 일어나면 집약공에서 역전상처 부셔서 한 번 더 눕힌 다음에 혼신 치고 회전 공격 치고 쿵 따! 오케이!
잔다리. 아, 이게 하필 수면 해머에서 아티어가 붙어가지고 씨, 마비, 마비 해머였으면 딜 더 박았는데. 빠! 여기서 모아요. 그리고 그냥 무지성으로 촥! 나이스. 근데 삼백이십이밖에 안 달아? 상쇄! 아, 바로 혼신을 했어야 되는데. 아, 안 돼. 일 타에 기절해서 뒤로 자빠져가지고 막타 안 맞는 거 개꼴 받는데요? 피해주고 촤! 오케이. 할만한데? 해골 떴는데요? 제가 딱 각 보이죠? 빠! 그렇지! 어디가? 어디가 이 자식. 어, 이백구십육? 어, 이거, 유씨, 이거 좀 이상한데, 데미지가? 아, 저 무기 연습할 때는 포획 안 합니다. 최대한 많이 패려고. 에이, 왜, 왜, 데미지가 이게 근데 좀 많이 별로예요. 왜냐면은 다른 무기들 쓱쓱 긁으면은 이삼백은 우습게 뜨거든요? 요번에 솔직히 좀 이게 용감임? 할 정도로 좀 잘 패지 않았나요? 야! 호래 악룡아 개씨! 너는 거기 있으니까 기절한 거야 이 자식아. 상쇄! 포요 씹어주고 온신! 아, 나 이거 빠! 빨리 잡았다. 약하다. 어, 딜이 약하네요. 제일 큰 문제가 딜이 약하다. 이래도 팔 분 오십일 초야? 차! 낙서까지 써야지. 혼신! 어퍼컷! 무서웠어. 아이고! 어, 굴러. 그렇지. 혼신. 모안 내려치기. 차. 대가리. 아니, 빅뱅 막타가 이백사밖에 안 달면 어떡해, 머리에. 이것도 혼신만큼은 달아야지. 어, 어퍼컷 노리다가 혼신 각 보이면 에휴 씨! 단차 합시다. 단차 안되겠다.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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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야! 코코야! 코코! 코코야!
올리비아 진짜 진짜 씨, 십 엘리트네. 따 하고, 아니 이게 혼신까지 가는 그게 너무 길다. 미치겠다 이거. 수면창 개 야물딱지게. 빡! 천삼백칠십! 어마어마하죠? 누워! 쿵! 따! 혼신! 차! 마비, 마비 함정. 일로와. 혼신! 와, 이거 씨. 혼신이 이게 너무 길어. 말도 안 돼. 누가 맞아주냔 말이야. 대경직이나 함정 때까지 못 맞추는 애들, 못 맞추는 기술이 어딨어. 제일 센 기술을. 나이스! 막타로 맞췄다. 참. 수면참이 맛있게 들어가네. 그렇지. 그렇지. 기절! 어퍼컷 치고 혼신! 차! 엥? 빠! 어, 오늘 폼이 좋은데? 실력이? 원래 이런 실력이 아닌데. 십 분이야? 아, 진짜 잘한 것 같은데. 다른 무기들은 막 이술에 타도 오 분, 육 분, 막 팔 분 이랬는데. 아, 이거 죽긴 했지만 진짜 잘 쳤는데? <laughs> 뭐지? 왜냐면 삼성 고아마가라라 체력이 많지 않거든요. 지금 해머 네 판 해봤는데 딜 구조가 이상해요. 이 혼신, 혼신 모으기 이게 이거에 몰빵돼 있는데 이게 그렇다고 그렇게 세지도 않고요. 그냥 차징을 해서 하자니 오 차징이거든요. 따지고 보면 오히려 삼 차지보다 더 힘든? 그렇다 해서 뭐 쿵쿵 따하고 연계도 되잖아요. 근데 어퍼컷 치고 연계하려니까 이미 일어나 있어요. 아까 그런 상황이 많이 보였죠. 마비더치나 대경직 때 연계하려 했는데도 이미 지나가 있어. 그래서 아, 데미지도 애매하고요. 혼신 모아내려치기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에 비해 생각보다 약하고요. 왜냐면은 손검 같은 거 이렇게 긁기만 해도 이백, 삼백 쭉 뜨거든요. 차징이 별로예요. 그러니까 약하다 보니까 쿵쿵 따 혼신을 써야 되는데 콘, 콤보를 이게 고점 콤보인데 그러니까 생존이 구르기 하나에 올인해, 올인해야 됩니다. 상쇄 있, 있으면 있어서 좋긴 한데 어려워요. 근데 해머 상쇄 판정이 많이 짜다. 추격이 없는 무기도 있잖아요. 상쇄하고 추격하는 거 없는 무기들. 근데 해머는 필요한 것 같아요. 해머는 상쇄 이후 추격을 해서 혼신까지 바로 이어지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멀어. 어, 좀 멀어. 그리고 그냥 어퍼컷에도 상쇄를 줬어야 됐을 것 같아. 그러면 차징을 썼을 것 같아요. 차징을 하다가 뭔가 각이 안 나와. 그냥 어퍼컷 쳐버려. 이 어퍼컷에 상쇄가 있으면은 상쇄를 자주 썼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상쇄를 좀 자유자재로 쓰는 느낌이 있어야 됐을 것 같아요. 대검처럼. 그래야 리스크도 덜하고, 이 딜이 이, 이렇게 나올 거면은 조금 더 운용성이 좋아야 된다. 해머가 지금 가지는 장점이 없다는 느낌입니다. 이제는 웬만한 몬스터들을 머리를 노리면 안 되거든요. 특히 알슈 같은 애는 팔 노려야 특수경직이잖아요. 거기서 또 마이너스예요. 솔직히 지금 알슈가 가장 높은 티어의 몬스터인데 그 가장 높은 티어의 몬스터에게 상쇄당하고 있어요. <laughs> 해머가 단점이 두드러지네요. 그러니까 장점보다 단점이 더 두드러지는 무기라서 이런저런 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많은 피드백 받았으니까 토쿠다 디렉터가 버프식 패치를 할 거다 했으니까 해머는 전체적인 모션 딜 상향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지금 이렇게 준비 기간을 가, 이 예열 기간을 가지는 무기가 없어요. 충곤마저도 삼진액 모으기가 너무 쉬운데 삼진액 했을 때 그 미친 나선참이 데미지가 미쳤거든요. 그리고 스렉은 풀 릴리즈가 그만한 리턴이 있습니다. 데미지가. 버스, 버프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